강도예요. 이 사람의 취미가 뭐냐면 선생님들처럼 혹시라도 삶이 지치고 힘든 사람들, 쉬고 싶은 사람들, 침대에 누워서 너무너무 쉬고 이런 사람들을 꼬셔서 우리 집에서 자고 가라고 얘기합니다. 너무너무 멋진 침대에서 한숨 자고 가라 그래요. 근데 딱 들어왔어요. 갔는데 그 침대가 조합장님보다 길어요. 그러면 조합장님을 늘려서 죽여요. <laughs> 잡아당겨서 죽여요. 그리고 저 침대가 만약에 한성수 선생님보다 작아요. 그러면 나온 만큼 잘라 죽여요. <laughs> 무서운 얘기인데 웃네. <laughs> 이게 뭐냐면 다 같이 따라해주세요. 잣대. 잣대. 내 안에 있는 잣대로 사람을 제발 늘리거나 줄이지 마세요. 그것만 실수하시지 않는다면 선생님들의 상황을 인정하실 수 있고 나하고 같이 일하고 나하고 같이 있는 이 조합에 있는 조합원들을 이해해 주실 수 있어요. 내 잣대로 생각하니까 자꾸 저 사람이 마음에 안 들고 기질적으로 꼴도 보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 자체로 인정해 주실 거예요. 자, 저 한번 따라해 주세요. 제가 얼씨구 하면은 선생님들은 좋다 하시는 거예요. 박수 치면서 같이 치세요. 갑니다. 얼씨구! 얼씨구! 말은 좋다는데 얼굴은 하나도 안 좋다. <laughs> 아니, 좋다! 이게 아니고 얼굴도 좋다. 갑니다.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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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좋냐? 좋냐? 내가 반말했는데? 제가 지금 반말했잖아요. 근데 기분 나쁘지 않으세요? 이거 왜 그런 거예요? 우리 지금 통했거든요. 통하였느니라? <laughs> 네, 그러죠. <laughs> 네, 서로 아, 저 사람이 나를 위하고 있구나, 내가 저 사람하고 지금 통하고 있구나 느낀다면 좋냐라고 해도 기분 나쁘지 않으신 거예요. 근데 통하지 않으면은요, 어머 선생님 오늘따라 되게 멋있네요. 요즘 돈 좀 버나봐. <laughs> 괜히 기분 나빠. 칭찬하는데도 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소통하기 위해서는 자, 옆 사람 보면서 아 해주세요. 아, 그리고 또 얘기해주세요. 오케이. 자, 어제요 제가 저희 집 앞에 꽃밭이 있더라고요. 그 꽃밭에 나갔는데.